세계 경제와 금은시장의 동향을 살펴보고 준비하는 골드캘린더 시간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으며 그로 인해 금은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경제지표들은 어떻게 발표되었는지부터 살펴보면요. 6월 13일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되었는데요. 아주 놀랍게도 소비자 물가지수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모두 예상치보다 더 낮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14일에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1.1%로 코로나 이전으로 완전히 되돌아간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렇다 보니 6월 FOMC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 역시나 지난 15일 FOMC에서는 금리를 동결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시장은 크게 환호할 줄만 알았는데 이번 FOMC에서는 예상치 못한 매파적인 기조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것을 가장 적나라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점도표인데요. 점도표는 연준 위원들이 향후 금리의 적정 수준을 투표하여 점으로 찍은 표입니다. 이 점도표에서 2023년 말까지 연준 위원들은 5.6%가 적절하다고 투표하였는데요. 그 말은 즉 앞으로 두 번의 금리 인상이 더 있을 것이라는 뜻이기에 시장 참여자들은 크게 실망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막상 연준 의장인 파월은 기자회견에서 생각보다 강한 어조가 아닌 상황 봐서 할 거라는 식의 애매한 답변을 주는 것을 보며 시장 참여자들은 지금처럼 물가만 잘 내려오면 금리 인상이 많아야 한 번 정도만 더 있겠다고 생각을 하여 투자 시장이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바로 금이었는데요. 현재 물가 지표들은 크게 하락하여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고 있거나 혹은 이미 이전 수준을 넘어섰지만 금리는 아직도 더 올라갈 것이고 또한 높은 금리 수준을 꽤나 오랫동안 유지할 것이라고 연준이 계속 말을 하기 때문에 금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크게 급감하여 최고점을 돌파할 것처럼 보였던 금가격은 최고점 대비 약 5% 정도 하락한 1960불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 실업률과 같은 고용지표들도 크게 나쁘지 않고 몇몇 경제지표에서는 좋아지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오히려 경기 침체도 안 오는 거 아니야? 라는 낙관론이 생겨나며 주식시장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금은 다시 소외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6월간 어떤 경제지표들이 발표되고 그로 인해 금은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일 목요일에는 고용지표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는데요. 이 수치가 높다는 것은 실업수당을 신청한 사람이 많다는 것이니 고용시장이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는 연준의 긴축 기조가 다시 강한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고용시장은 안 좋을수록 물가지수는 하락할수록 시장은 좋게 반응할 가능성이 큰데요. 일단 지난 3월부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어나기 시작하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22일에 발표될 전문가들의 예상치는 26만 건으로 지난번 26만 2천 건보다 약간 하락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상치보다만 높게 나온다면 시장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것이고 금에 있어서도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를 간과하면 안 된다는 심리가 다시 생겨나며 관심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6월 30일에 있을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 PCE인데요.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살펴본다고 말했던 물가지수인 만큼 이 물가지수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수를 살펴보면 소비자 물가지수 CPI나 생산자 물가지수 PPI와는 상당히 다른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PI와 PPI는 이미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간 수준이지만 PCE의 경우는 아직도 상당히 높은 물가 수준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물론 이번 CPI와 PPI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는 결과가 나타났기에 PCE도 분명 이전보다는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락폭이 어느 정도일지가 상당히 관건일 것 같습니다. 아직 전문가들의 예측치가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4.4%까지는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만약 저의 생각이 시장의 기대와 일치한다면 4.4%보다 높게 나올 경우 연준의 긴축 기조가 견고하겠다고 판단하여 투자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4.4%보다 낮게 나온다면 투자시장이 환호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금의 경우도 단기적으로는 마찬가지인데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금은 오히려 이 물가지수가 안 떨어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고질적이기에 연준이 더 강한 긴축을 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으로 투자시장이 하락한다는 것은 단기적이지만 인플레이션이 고질적이라는 것 자체가 금의 매력을 더 크게 끌어올려주기 때문이죠. 따라서 만약 생각보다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금값의 조정이 온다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골드캘린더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